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 내용은 비타민 B군 영양제 추천 이유, 복용법, 고르는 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전 방송에서 비타민 B군 영양제의 역할과 종류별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비타민 B군 제품을 추천해야 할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활성형 비타민과 비활성형 비타민 선택 문제를 포함해 몇 가지 따져볼 사항이 있습니다. 덧붙여 어떤 건강식품을 먹든 항상 유의해야 할 일이 있지요. 바로 비타민B 부작용인데 체질적 관점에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타민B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현대인들은, 현대인은 늘 스트레스와 피로 누적에 시달립니다. 이 같은 스트레스와 피로 때문에 쌓인 유해물질은 간에서 해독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천할 만한 영양제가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만약 비타민 B군이 부족해지면 유해물질이 쌓여 근육통, 심한 피로, 소화장애, 구내염, 무기력, 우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비타민 B는 비타민 C와 마찬가지로 몸에서 합성되지 않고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편식을 하고 식습관도 매우 불규칙하죠. 그래서 충분한 양의 비타민 B를 섭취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정신적, 육체적 피로가 심하거나 활력이 크게 떨어지는 분들 또는 면역력이 저하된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라면 비타민 B군 영양제를 꼭 보충하셔야 합니다. 자, 이외에도 가족 중 누군가가 사소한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거나 짜증을 자주 낸다면 역시 비타민 B를 적극 추천합니다. 비타민 B를 통해 뇌의 신경 조직을 활성화해 정서적인 안정을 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주와 흡연이 심하거나 심한 피로와 체력 감퇴로 힘들어할 때도 비타민 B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체질에 이 비타민 B군이 특히 더 좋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비타민 B가 유해물질과 간의 해독을 돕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간이 약한 체질에 도움이 되겠지요. 그리고 짜증과 예민함을 밖으로 쉽게 터뜨리는 체질은 한태양인 금음체질이 가장 심각합니다. 심합니다. 다음으로 열태양인 금양체질입니다. 소음인과 한태음인 목양체질도 예민함과 짜증과 스트레스에 약합니다. 하지만 대체로 밖으로 표출하기보다는 안으로 담아두는 경향이 강합니다. 자, 비타민 B군은 이전 방송에서 탄수화물의 포도당 합성을 원활하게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포도당은 이 뇌의 영양소인데 이러한 포도당이 저장되는 장기가 바로 이 간입니다. 덧붙여 비타민 B는 뇌의 신경 조직을 활성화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뇌의 움직임이 가장 활발하고 또 가장 많이 쓰는 체질은 열태양인 금양체질, 한태양인 금음체질, 열소양인 토음체질, 열소음인 수양체질의 순서입니다. 그래서 이들 체질은 비타민 B군의 상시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뇌의 신경조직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성급함, 짜증, 불안정함 역시 주로 양체질에게서, 특히 어떠냐, 태양인 체질에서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들 체질은 비타민 B가 더 많이 요구됩니다. 덧붙여 비타민 B의 가장 중요한 효능은 소화 기능을 도와준다는 점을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럼 비타민 B군은 비위 기능이 약한 체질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점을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그럼 비타민 B군이 어떤 체질에 특히 더 좋을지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거의 모든 항목에 해당되는 체질이 한태양인 금음체질입니다. 그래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한태양인들은 비타민 B를 비타민 C와 함께 드시면 매우 좋습니다. 어, 그 밖에 소화 기능이 약한 한태민 목양체질과 소음인, 수양체질, 수음체질에도 이 비타민 B군이 도움이 됩니다. 소화를 도와주니까요. 자, 이번에는 비타민 B 부작용입니다. 비타민 B는 C와 함께 수용성입니다. 그래서 체내에 충분히 저장되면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과잉으로 인한 부작용이 별로 없습니다. 또한 술이나 커피를 많이 마시면 쉽게 배출되기 때문에 과잉보다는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가 오히려 더 많습니다. 한편 이 체질적 측면에서 비타민 B는 비위를 보호하는 작용이 강합니다. 그럼 비위가 강한 체질이라면 비타민 C처럼 일상적으로 복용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겠죠. 비타민 B의 약성이 필요한 경우에만 일정 기간 복용하면 됩니다. 간혹 비위가 강한 체질인데 복용하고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염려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절대적인 것은 없습니다. 비위가 약한 체질도 어떻습니까? 소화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너무 도식적으로 선을 긋지 마시고 필요할 때는 단기간에라도 한번 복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비타민 B 복용법입니다. 비타민 비 원부터 비 십이까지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단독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비타민 B군의 형태로 함께 복용했을 때 효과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비타민 B군 중 한 가지가 부족하면 다른 비타민 B도 역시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 성분이 조화되어 서로의 작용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개별적인 선택보다는 비타민 B군, 다른 말로 비타민 복합체 형태로 함께 섭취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자, 그런데 비타민 B를 언제 먹는 것이 좋을까요? 비타민 B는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을 돕는 작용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활동 에너지를 만들고 흡수가 잘 되도록 아침 식사하기 삼십 분 전쯤에 복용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요. 이보다 조금 더 일찍 공복 상태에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기운이 없을 시간대인 아침에 드시면 피로감이 줄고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 저녁 시간에 복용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비타민 B군은 활력 비타민의 일종으로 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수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간혹 비타민 B군을 섭취한 후에 속이 불편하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아침 식사 전이 아니라 후에 드시기 바랍니다. 흡수율이 약간 낮아지겠지만 큰 차이가 생길 정도는 아닙니다. 이후 충분히 적응이 되면 그때 아침 식사 전으로 복용 시간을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비타민 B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체질 및 건강 상담을 하다가 보면 이 비타민 B를 추천하고 싶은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제품 품질 차이가 커서 어떤 제품이 좋은지 판단하기 힘들어 적극적으로 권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품질이 매우 좋은 비타민 B 제품을 찾아냈습니다. 먼저 제품을 고를 때는 비타민 B군이 골고루 높은 함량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성분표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참고로 시중에 판매되는 국내 제품 중에서는 함량을 만족시키는 제품을 찾기가 좀 어렵더군요. 자, 둘째, 이왕이면 체내 흡수율이 높은 활성형이면 더 좋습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흡수력이 떨어지므로 활성형 비타민 B를, 비타민 B를 드셔야 합니다. 반면 젊은 사람이라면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활성형 활성형 비타민을 복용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셋째, 고형제, 즉 화학 부형제를 이용해 알약으로 만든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고형제는 알약이 부서지지 않고 뭉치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장기간 섭취하면 인체에 부담이 됩니다. 알약 형태보다는 친환경 곡물 재료로 만든 캡슐형이 무난합니다. 그래서 비타민씨도 알약이 아닌 분말 형태를 섭취하도록 권하는 이유입니다. 자, 넷째, 색, 맛, 향을 내는 합성 첨가물이 없는 제품이어야 합니다. 고형제처럼 합성 첨가물이 체내에 축적되면 여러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겠지요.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타민 B 추천과 부작용, 이왕이면 활성형 비타민으로 라는 제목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체질 및 건강 상담을 할 때 꼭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품질이 뛰어난 비타민 B 제품군을 적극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비타민 B에 관한 방송 내용을 잘 살펴보신 후에 필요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